안녕하세요, 슬이꼬꼬마입니다. 오늘은 제가 영상 찍을 거는 친구랑 인스교환한 후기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시작해볼까요? 고고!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덮어볼게요. 엄청 푸짐하게 됐네요. 이거 열어볼게요. 이거는 두 종류입니다. 떡매 두 종류입니다. 이렇게 써있어요. 오, 포장도 꼼꼼하게 해줬네요. 오! 대박. 완전 많이 줬네요. 저는 조금밖에 못 줬는데 진짜 푸짐하게 줘서 너무 고맙네요. 자, 이거 인스래요. 오, 이만큼. 오! 이거 유니콘, 이거 판다, 이거 고양이, 이거 회색 고양이, 이거는 동물들, 이거는 타투 같은 거, 이거는 곰, 이거 고양이, 이거 토끼, 이거 토끼, 이거 할로윈, 이것은 겨울, 이거 생일 파티 할 때 필요한 것들, 이거는 그냥 다꾸, 이것은 정말 귀여운 캐릭터, 이거는 뭔지 모르겠고, 이거는 글씨들이 있습니다. 오, 정말 푸짐하게 줬네요. 이거 열어볼게요. 이거는 이렇게 써있고 덤 군것질 체크리스트가 들어있습니다. 잘라줄게요. 여기. 진짜 기대 가득 했어. 오, 이만큼. 오! 오! 이 하트 초콜릿 이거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오, 이렇게 덤이래요. 마이쮸, 복숭아 마이쮸. 제가 진짜 좋아하는 복숭아고, 이건 체크리스트. 네모 안에 체크하시면 됩니다. 즐거운 방학 되세요. 돼 라고 써있네요. 이거 열어볼게요. 마스킹 테이프도 이렇게 3개나 줬습니다. 그리고 이거 여기 마스킹 테이프 넣어서 뜯는 것 같고, 이렇게 인스 4종류를 줬습니다. 오, 이거를 그리고 요 체크리스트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스 아까 있었죠. 떡매도 있고, 그리고 덤도 방금 뜯었으니까 군것질 있고 마스킹 테이프 이렇게 체크를 다 했고, 이제 wrapping지를 소개해볼게요. Wrapping지 제가 아침에 물어봤거든요. 근데 두 개만 하자고 했는데 얘는 너무 많이 줬어요. 제가 너무 소소하게 준 것 같아서 미안하고. 요거 햄버거 wrapping지, 그리고 꽃 wrapping지 2장, 이 줄무늬 wrapping지 2장, 요 고래 wrapping지 2장, 요거는 동물 wrapping지 2장, 요거는 장미꽃 wrapping지가 2장이 있습니다. 오! 오, 이렇게 수첩을 2개 줬는데 하나는 언니 거라고 했어요.
감사합니다.
오! 언니랑 언니 하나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인스 교환 후기를 찍어봤는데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이만 안녕!